자, 오늘은 정말 특이하게도 노래가 아닌 <laughs> 게임 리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게임이 나온 건 아니고 이제 나올 거예요. 바로 지티에이 식스. 어, 지금 티저 트레일러가 나왔거든요. 야, 너무 기대돼. 어, 내가 겜돌이는 아닌데 지티에이 파이브는 진짜 너무 재밌게 했었단 말이지. 내가 했던 스팀 게임 중에 진짜 best of best였던 것 같아. 그래서 그 트레일러 오늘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트레일러 보기 전에 자랑할 게 하나 있는데 제가 드디어 협찬을 받았습니다. 바로 의자 협찬. 바로 이 의자죠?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의자가 바뀌었다는 거 눈치챈 사람도 있을 거야. 이엑스퍼니처 회사에서 감사하게도 저같이 작은 채널도 좀 챙겨주셔가지고 협찬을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단 요 쿠션감이 진짜 거의 소파 느낌이 나고 보시는 분들이 약간 피씨방 의자 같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피씨방 가방끈이 좀 길거든요? 사실 비교하는 거 자체가 좀 에바다. 어. 그리고 이 의자의 가장 장점은 뭐냐면은 팔걸이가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 포디 팔걸이라고 해가지고 위, 아래 뭐 이렇게 각도 틀 수도 있고 막 아주 내 맘대로 할 수 있더라고. 요 의자가 기존 의자에 비해서 크기가 좀 크잖아. 근데 팔걸이를 낮추면 요게 탁상 안으로 의자가 쏙 들어가요. 그리고 작업할 때는 다시 올리고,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의자 높낮이 조절하고 이렇게 제끼고 하는 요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밑에. 요거를 락킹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국내에서 생산해서 품질이 아주 좋은 거라고 해요. 기능 자체가 이미 달려있는 게 제가 여태까지 쓰던 의자랑은 완전 차원이 달라요. 기능이 일단 많아. 어, 좋아요. 의자 자랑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 트레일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웅장해. 어, let's go. 자, 보자 보자. 어. 와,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진짜로. 그래픽 봐.
Lucia.
어? 어?
Do you know why you're here? Bad luck, I guess.
와, 씨. 와, 이거지 이거지. 어? 와, 이거지. 이거야.
There was a girl I knew.
와,
She said she cared about me.
와, 이 화질에 지티에이를 즐길 수 있다고 이제?
She tried to make my world
<laughs> 야경 봐, 야경 봐.
the way she, she tried to make my world
어? 어,
the way she thought it should be.
어,
Yeah, we were desperate then
와, <laughs> Yes!
to have each other hold, but
어,
love is a long road.
와, 악어 봐.
Yeah,
와, 너무 리얼해.
love.
이거 다 상호작용이 가능하다고?
Well, look who's back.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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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어이, 할머니!
<laughs> 뭐야 이거 라이브 뭐야?
Well, look who's
이거 뭐야? 연출인가?
The only way we're gonna get through this is by sticking together.
와, 주인공 누구지? 어, 너무 궁금하다. 와, 야, 그래픽 진짜 돌았다 진짜.
Being
기존의 지티에이도 그래픽 진짜 좋았거든요? 현실감이 진짜 대박이었는데 이거는 거의 뭐,
gonna get through this is by sticking together. Being a team.
와, 와, 이건 진짜 미쳤다. 너무 웅장해진다 진짜. 빨리 언제 출시되는 거지?
Trust.
와! Let's go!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뚝딱이지! 바로 가! 기다릴 수 있어! 기다릴 수 있어!